인생은 살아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18살에 시집을 와서 50년이 넘게 시집살이를 하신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권사님의 시어머니 되시는 권사님 역시 주일마다 정정한 모습으로 교회에 함께 오시곤 하셨습니다. 반세기가 넘는 세월을 시집살이를 한 덕이었는지 그 권사님은 늘 겸손하고 온유한 품성을 지니고 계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50년이 넘는 시집살이를 잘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권사님의 원래 품성이 그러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라고 말하기도 했었는데 둘 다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시어머니 권사님께서 노환으로 돌아가시게 되자 교회에서 장례를 집례하고 많은 자손들과 성도들이 조문을 하고 장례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모든 장례를 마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권사님 댁에 심방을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장례를 치른 일과 상심을 나누면서 그동안 수고를 많이 하셨으니 이제 조금 편안하게 생활하시라라는 권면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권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50년을 넘게 시어머니를 모시고 시집살이를 하면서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시면 자신도 시집살이에서 놓이고 마음은 조금 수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한 것은 아니었는데 막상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장례를 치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어려운 시집살이와 꼬장꼬장한 시어머니 때문에 어렵고 힘들었던 일들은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고 도리어 시어머니에게 못다 해드린 것만 가슴에 남아서 마음이 죄송하다면서 며느리 노릇을 제대로 못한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이 자신도 왜 그런지 모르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며느리로서 반세기가 넘는 시집살이를 하면서 성실과 최선을 다 하신 것 같은데 도리어 못다 해드린 것에 대한 죄책감이 든다라는 그 말씀을 그때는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20년이 지나서야 제가 그 권사님의 마음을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집살이에 대한 상실감 또는 죄책감이 아니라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사랑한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성심을 다해서 어머니를 모셨지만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에게 못다한 것들과 못내 해드리지 못한 것들만 마음에 남은 것은 며느리 되시는 그 권사님이 시어머니를 시어머니가 아니라 어머니처럼 여겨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것은 인생을 살아보지 않았으면 몰랐을 것이었습니다.